네, 오늘 행사는 지역 내빈 소개 여러분께 뜨거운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행운과 성공을 상징하는 역속중인 더불어 정말
중소기업이 통과처럼
민주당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 경제의 미래를 책임지고 계신 중소기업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에는 우리 중소기업이 청마처럼 힘차게 도약해야, 그래야 우리 경제가 살고 우리 대한민국이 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본 집중에 의한 경제 발전, 이제 한계에 부딪힌 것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경제 민주화를 통한 경제 활성화가 답이라는 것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승자 독식, 약육 강식의 경제가 아니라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상생하고 공존하는 경제만이 지속 가능한 경제 발전을 담보할 것입니다. 지난달에 제가 중소기업 중앙회를 방문해서 몇 가지 법안에 대한 여러분의 말씀을 듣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했는데 그 법안 대부분이 12월 국회에서 처리됐습니다. 여러분의 성원 덕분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일감 몰아주기 규제가 중소기업까지 옥죄는 것 막아야 되겠다 해서 규제를 완화했고요. 또 기업 승계에 있어서 그것이 기업의 발전에 걸림돌이 된다는 말씀 듣고 그 법도 처리를 했습니다. 물론 새누리당도 많이 협조해 주셔서 중소기업 활성화를 위해서 필요한 법들이 12월 국회에서 많이 처리된 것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지난해에 그랬던 것처럼 우리 민주당은 우리 중소기업의 발전을 위해서 올해에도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끊임없이 든든한 버팀목의 역할을 더 열심히 하겠다 하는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1년 만에 돌아왔다고 하는 청마의 해 우리 중소기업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이가 중소기업이 강한 나라가 경쟁력이 강한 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중소기업이 잘 돼야 나라가 잘 되고 국민들이 편안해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국회에서 우리 지금 존경하는 김한길 대표님과 최경환 대표님께서도 말씀 있었습니다만 최선을 다해서 그동안 중소기업에서 노력하고 요구해왔던 법안들에 대해서 상당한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중소기업이 강한 나라를 만드는데 민주당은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질주와 도약과 힘을 상징하는 청마처럼 민주당이 우리 중소기업인 여러분들께서 안심하고 타고 달릴 수 있는 청마가 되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려운 도전과 과제가 놓여있는 2014년 중소기업 여러분들의 행복한 동반시대가 될 수 있도록 민주당이 더욱 노력하고 그리고 국회를 더욱 개혁하고 국회를 더욱 전진시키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중소기업 여러분들 금년 한 해 더욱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병헌 원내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